어, 역대상의 내용이, 내용이 어떻게 되어진다 그랬습니까? 내용은 첫 번째로는 무엇이 나왔습니까? 족보, 족보가 나왔습니다. 역대상의 두 번째는요, 다윗의 왕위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오늘 말씀한 손, 어, 하나, 에, 그러죠. 성전 건축 준비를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나누게 되어졌습니다. 자, 오늘 어, 역대상 십칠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궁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언약궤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그때에 소원이 있었습니다.
오늘
십칠 장에서도요, 다윗이 소원을 가지게 됐죠. 어떠한 소원입니까? 성전 건축에 대한 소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 대하여 응답을 하십니다. 뭐라고 응답하십니까? 사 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말씀에
시작. 먼저 첫 번째 뭐라 그랬냐? 야, 너 건축하지 말라. 이후에 보면은, 뒤에 보면은, 어, 역대상 이십이 장의 말씀에 왜 건축하지 말라라는 이유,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소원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성전 건축에 대한 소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건축하지 말라. 왜 그랬냐? 그런 것은 나중에 하고, 너가 아니라 누가 있다라고요? 아니죠. 맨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내 씨요, 내 아들. 이가 누굽니까? 예? 솔로몬이죠. 솔로몬. 다윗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소원을 성취, 어, 성전 건축의 소원을 가진 다윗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내 씨, 내 아들이 건축할 것이다. 이가 누구라고요? 솔로몬. 이 솔로몬이 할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 두 가지로 말씀했어요. 뭘 할 것이다? 그 아들이 음? 나라를 견고하게 할 거고, 두 번째, 아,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한다고 이것을? 솔로몬. 그 솔로몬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설명하고 있어요? 내 씨, 내 아들이 이 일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보면 솔로몬이 나라를 견고하게 하고 그 하나님의 언약대로 성전 건축을 누가 하냐 그러면은 솔로몬이 합니다. 그러면 성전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성전. 이 성전에 대해서 우리들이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다음에 시내산에 이르렀습니다. 그 시내산에서 약 일 년 동안 있는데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주셨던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첫 번째는 무엇을 주셨냐 그러면은요, 예, 율법, 십계명이라고 할 수 있는 율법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두 번째 무엇을 주셨냐 그러면은 이 성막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의 기능은요, 크게 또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물론 많은 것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율법이라는 것이 뭐냐 그러면은요, 저 이야기로 하면은 답계예요, 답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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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답계?
어떤 답게일까요? 율법의 기능은요, 율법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유는 답게. 그러죠. 하나님 자녀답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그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법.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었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보여줬잖아요. 율법을 통하여. 그래서 그 하나님 자녀답게 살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이유는 있어요. 왜냐 그러면은요, 그 후에 신약에 보니까 율법은 왜 주셨냐? 무엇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하여 힘쓰고 애썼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기 때문에 힘쓰고 애썼습니다. 그러나 그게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 율법 앞에서 내가 죄인이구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하여 율법을 줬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주신 이유는요, 답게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율법대로 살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율법으로는 무엇을 깨닫는다고요? 죄를 깨달아요. 죄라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율법만 주신 것이 아니라 무엇을 주셨어요? 성막을 주신 거예요. 이 죄의 문제가 율법으로 발생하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성막이라는 거예요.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성막을 통하여 말씀합니다. 쉽게 말하면 누구를 통하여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 구원의 사역을 통하여 이 죄의 율법을 통하여 발생한 죄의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는 것이 성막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막에는 또 크게 보면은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무엇이냐 그러면은 성막을 뭐라 그러냐 그러면은 성막이라 그러죠. <laughs> 왜, 왜 성막이라 그럴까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 성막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성막에 다른 이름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그러면은요, 회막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이것은 무엇이냐 그러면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가 함께 교제한다는 것입니다. 함께 먹고 함께 마시고, 성경에 보면은 잔치가 많잖아요. 이것이 바로 회막을 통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을, 에베소서에 말하면 말씀하시는 하늘에 속한 하늘에 신령한 모든 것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기를 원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성막이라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말씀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모든 것을 주기를 원. 그래서 하나님의 풍성이 누구의 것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많이 연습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믿음의 훈련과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이 하나님의 풍성이 나의 풍성함입니다 고백할 뿐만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누려지는 하나님의 풍성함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런 놀라운 기능이기 때문에 민수기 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다 어디를 향하게 돼 있어요? 응? 민수기 이 장 이 절에는 회막을 향한다. 회막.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를 봐야 돼요? 회막을 봐야 돼요. 이것을 중심신앙이라고 해요. 중심. 어디 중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배우죠. 어디 중심? 신앙생활은 어떻게 중심해라. 먼저는 하나님 중심하고, 예, 말씀 중심. 그 다음에 교회 중심. 그 다음에 없어요. 어디 중심한다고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왜냐 그러면은 이 중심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이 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하고 감격해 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잘 바라보고 있나요? 하나님 바라보고 말씀 바라보고 교회를 바라보고, 교회라는 것은 교회 공동체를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교회 공동체 중심에서 잘 사용, 살고 계신가요? <laughs> 할렐루야! 자, 이런 성전, 이런 성전을 짓고 싶다라는 마음의 소원이 누구 있었다고요? 다윗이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너가 아니다. 내 씨, 내 아들 솔로몬을 통하여 나라를 견고하게 하고 그 아들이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런데 이 역대상은 이런 소원을 가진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세요. 성전 건축의 준비가 어떻게 되어졌는가? 이스라엘의 왕이 통, 통일 왕국의 왕으로 다시 세워집니다. 제일 먼저 했던 일이 뭐라고요? 첫 번째, 어디를 정복을 해요? 예루살렘을 정복했습니다. 그때까지는 예루살렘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땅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터를 준비하시는 것입니다. 터를 준비됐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엇을 했어요? 음? 무엇을 가져왔어요? 법궤를. 우리들이 사무엘 하인가요? 사무엘 하에서 보았잖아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일 왕국의 왕으로 세웁니다. 그가 제일 먼저 했던 것이 예루살렘을 정복하였으며 법궤를 예루살렘에 안치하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십니다. 무엇을 준비하시느냐? 먼저는 성전 터를 준비하셨다. 무엇을 준비하셨다고요? 성전 터. 어떠한 일이 있었습니까? 역대상 이십일 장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한다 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성전터를 준비하십니다. 그런데 어떠한 사건이 있었어요? 다윗이 무엇을 조사해요?
인구를 조사합니다. 다윗이 인구를 조사. 그의 교만이 드러난 것이에요. 그의 교만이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누구를 보냈어요? 갓, 선견자 갓, 선지자 갓, 갓을 보냈습니다. 돌산 갓이 아닙니다. 좀 웃으세요. 갓 선지자를 보냈어요. 선견자 갓을 보냈어요. 야, 너 어떻게 해라. 너 가뭄을 당할래? 너 도망칠래? 너 오늘 말씀에 보니까 뭐라 그랬냐 그러면은 전염병. 그러자 다윗이 뭐라 그랬다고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응? 어디에? 아니요, 전염병이라는 말 안 했어요. 누구의 손에? 그의 손에, 그의 손에. 사람의 손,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조차도 누구의 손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그런데 그 하나님의 손에 그냥 올려드릴 때 그냥 하나님 알아서 해주세요가 아니라 그 하나님을 어떠한 하나님이라 고백하냐? 어떠한 하나님이라 고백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무엇이 크시다? 긍휼이 크시다. 긍휼이 뭡니까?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다는 것이. 우리의 실수와 실패 주님이 우리보다도 더 잘 아시죠. 그렇지만 주님은 여전히 나의 실수와 실패, 죄악을 나보다도 더 잘 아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믿으십니까? 우리들이 기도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성공해서, 뭐 우리가 우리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를 긍휼히 보시는 하나님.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손에 내가 빠지기를 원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십사 절 어떤 결정을 해주시냐. 성전터를 준비하시는데 하나님을 향하여 그의 손, 긍휼히 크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빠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자 하나님께서 전염병으로 그 이스라엘을 쳤단 말이에요. 이 전염병은 다윗이 선택한 거예요? 아니에요. 누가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그러면은 전염병을 선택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해결 방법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 전염병의 해결 방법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해결 방법을 어디에다가 이미 말씀해 주셨냐 그러면은 출애굽기에 말씀해 주셨죠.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효를 조사할 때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성경에서 말하는 이 역대상 이십일 장 말씀을 이전 성경에서는요 온역이라 그랬습니다. 더 쉽게 말을 했어요. 온역이라 그랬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에서도 이전 성경에서는 질병이 없게 하겠다라는 말씀을 온역이 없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질병이 발생했습니다. 온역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그 질병인 온역을 해결할 방법이 있다. 그 방법이 뭐라고요? 무엇을 드리면 돼요?
생명에 무엇을 드린다고요? 생명의 속전을 드린다는, 긍휼에 풍성하신 여호와의 손에 빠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할 때에 전염병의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염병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답은 무엇이라고요? 생명의 속전. 생명의 속전으로 전염병 온역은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명의 속전은 디모데전서 이 장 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우리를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신 이가 누구예요? 우리를 위하여 주님이 자신을 무엇으로 주셨다고요? 그런데 이전 성경에서는 더 정확하게 속전을 주셨다. 속전으로 자기를 우리를 위하여 주셨다. 전염병을 왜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냐 그러면은요, 그 정답이 누구시니까요? 예수 그리스도. 다윗은 악을 행했습니다. 다윗은 실수하고 실패하고 죄악을 행했습니다. 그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 구체적으로 다윗을 향하여 말씀하시죠. 이십일 장 십팔 절. 뭐라고 말씀해 주시느냐? 이 문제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간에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야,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무엇을 쌓, 쌓으라 그랬어요? 제단을 쌓으라. 제단을 쌓으라. 이 제단은요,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겁니다. 이전에 말씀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신 보다도 더 먼저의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여호와의 이름, 여호와의 영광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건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속전이라는 생명의 속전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문제를 이, 아니 해결책을 이미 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다윗에게도 이제 보이시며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쌓으라고요? 제단을 쌓으라. 그러자 이십육 절 말씀해 보니까 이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로 제단을 쌓습니다. 번제와 화목제를 제단을 드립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불이 내려와 응답하셨. 천사가 칼을 칼집에 뭐 어떻게 했을까요? 오늘 뭔 일 있어 진짜. <laughs> 꽂았다. 꽂았다. 그럴 뿐만이 아니라 어, 사무엘 하 보면은 재앙이 그쳤다.
무엇 때문입니까? 정답되는 번제와 화목제 때문입니다. 번제와 화목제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 터를 준비하시는데 무엇을 통하여 성전 터를 준비하셨냐 그러면은 다윗의 죄악을 통하여 준비하셨다. 악이 무엇이 되게 하셨냐 그러면 악이 선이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긍휼의 역사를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문제 누가 일으킨 거예요? 결국은 우리 자신이잖아요. 우리의 실수와 실패, 죄악, 악이 주님의 손에, 긍휼이 많으신 주님의 손에 올려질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복음을 붙잡을 때에 우리에게 무엇이 될 줄로 믿습니까? 선이 될 줄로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이 성전의 터를 준비하실 때에 좋은 일로 좋은 일로 하신 것이 아니라 다윗의 연약함으로 인한 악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는 계속되게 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있는 소망이 무엇입니까? 잘하기 때문에 좋아질 거야 입니까? 진짜로? 아니라는 거예요. 어찌하든지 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여전히 주님께서는 우리를 긍휼로 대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긍휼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 우리의 악이 있다 하더라도 선의 역전에 이르시는 복음에 일하시는 복음에 열심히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자, 보세요. 그 터를 역대하 삼 장 일 절에서는 더 설명하고 있죠. 한번 이렇게 다윗의 악을 통하여서도 선을 준비하셔서 성전터가 되게 하신 하나님, 그 터가 어떠한 터입니까? 읽어볼까요? 시작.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은 여호와의 전을, 그 전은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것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장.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어디를 정복해 하셨냐 그러면은요, 예루살렘을 정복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 중에서도 어디라는 것입니까? 오르난의 타작마당. 예루살렘 중에서도 오르난의 타작마당. 그래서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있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일러 한산 거기서 그를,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이 장에서 지시하셨어요.
지시하셨어요. 야, 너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 물론 창세기 십이 장에서는 분명히 나타나 있지는 않았지만 첫 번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지시한 곳이 어디예요? 창세기 십이 장에 나타난 하나님께서 지시한 곳이 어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믿음의 훈련을 다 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큰 가나안 중에서도 어디를 향해서 가라 그러는 거예요? 모리아산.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정말로 더 큰 은혜와 하나님의 더 어떤 구체적인 역사, 우리의 삶의 맞춤 역사는요, 무엇이 돼야 되느냐? 훈련이 돼야 돼요. 훈련이. 어떨 때는 그러니까 뭉태기로 그냥 이게 두리뭉실한 것 같아요. 하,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자소, 하나님이 계신 곳을 여러분들한테 묻는다면 어디인 것 같아요? 응? 저는 가끔씩 보면 이 성경책에만 있지 나랑 뭔 것 같아요. 성경책만, 성경책 안에서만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의 훈련과 연단을 통하여 어디로 와야 되겠어요? 내 가슴에 오고 내 손발에 와야 됩니다. 이게 가나안, 가나안. 하나님의 시간이 지나자 어 가나안보다도 더 구체적인 그곳. 다윗을 통하여 예루살렘, 예루살렘을 넘어서서 오르난의 타작마당. 그런데 우리의 순종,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종을 잘해서 모리아산에 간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그를 붙잡으셔서 은혜 주시고 연단과 훈련을 계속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리아산에서 여호와 이레에 하나님을 찬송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다윗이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이유가 뭐예요? 자기가 잘했어요? 아니잖아요. 실수하고 실패하고 악, 뛰어, 악을 저질렀으나 하나님께서 주시니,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은혜를 주시니 그곳으로 부르셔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시고 불로 응답하셨습니다. 잘 기억하세요. 이전에 이따가 물어볼 거예요. 뭘로 응답하셨다고요? 불로 응답하셨다. 이 불이 뭐냐. 여러분들의 실수와 실패를 통하여서도 하나님 여전히 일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를 연단하고 연단시켜서도 더 멋진 하나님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라는, 혹 그 길이 우리의 실수와 실패로 있더라도 여전히 주님께서는 우리를 놓지 않고 긍휼로서 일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터를 준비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터를 준비하셨을 뿐만 아니라 두 번째 무엇도 준비하셨어요? 성전 식양, 설계도를 준비하셨어요. 자, 설계도 누가 그렸느냐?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 그렸는가? 이십팔 장 십일 절 십구 절 시작. 자, 보세요. 누가 그렸어요, 설계도? 다윗이 그렸습니다. 다윗이 그려가지고 누구에게 줬어요? 솔로몬에게 줬어요. 솔로몬에게 줬어요. 그런데 또 다른 고백을 이 다윗이 합니다. 내가 그렸는데, 내가 그렸는데 무엇이 하셨다고요? 여호와의 손이 하셨다. 성전 설계도는요, 누가 그린 거냐 그러면 다윗이 그린 거예요. 그러나 다윗이 임의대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성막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성막의 식양을 주신, 설계도를 주신 하나님께서 또다시 다윗을 붙잡으셔서 다윗에게 그 설계 식양을 그릴 수 있도록 무엇을 통하여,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여호와의 손을 통하여. 그러면 자, 준비하신 성전, 준비하신 성전의 터, 준비하신 성전의 식양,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여호와의 손입니다. 여호와의 손. 그럼 이게 왜 중요할까요? 여호와의 손, 여호와의 손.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의 역사는 오직 누구 손에 달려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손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여호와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긍휼을 베푸셨음을, 구원의 은혜 베푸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여호와의 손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구원의 은총을 베푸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취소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걸 믿으라는 거예요.